어, 이 그림은 어, 일반적으로 작은 방은 사방 삼 미터를 작은 방이라고, 어, 사방 사 미터는 어, 중간방이라고, 큰 방은 오 미터 이상, 뭐 가로 세로 오 미터라든지 육 미터 되는 어, 그런 선방 같은 것을 어, 이렇게 좀 크, 아주 큰 방이다, 아, 이렇게 어, 저희 구들연구소에서는 나눠, 나누기도 합니다. 근데 이것은 아주 큰 방에 구들 놓는 사방이 오 미터라든지 육 미터 되는 방에 어, 놓은 그런 어, 구들연구소의 그 도면입니다. 근데 어, 일반적으로 작은 방일 경우에는 작은 방이나 중간 방 정도에서는 아궁의 하열을 이렇게 고래 속에 들어가 가지고 고래 속을 전체 덮이고 다시 이 배연이 되는 것을 이 양 배연구로 해가지고 나가게 했다가 대동연도식으로 해가지고 아궁이 옆으로 굴뚝을 만드는 그런 평면도입니다. 이것은 아궁이가 중간에 오야 좋지만은 이 현, 이러한 현장을 제가 직접 놓고 그게 이제 그때 이제 설계를 하면서 그린 그림이니까 아궁의, 아궁이 한쪽으로 좀 편중되면서 어, 주류뚝도 이쪽 편중된 이쪽에 공간이 넓은 데에 주류뚝이 많이 나와야 이 하열이 이렇게 밀려가지고 이, 이까지 나오는 것이지, 그렇지 않고 여기와 같은 그 주류뚝을 만들면은 아궁의 하열이 들어갔다가 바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, 잘 따숩지 않는 어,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아궁의 하열이 여기도 따숩게 하려면은 주류뚝을 길이로 더 길게 내면은 이쪽에 따숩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러한 어, 평면도는 방이 작은 방이나 중간 정도 방에는 이렇게 만드는데, 이 그림은 같은 그림이지만은 큰 방입니다. 사방 오 미터라든지 육 미터 되는 큰 방에 있어서는 어, 아궁의 하열이 어, 이렇게 함실을 일 미터 이십으로 만들 것이 아니라 더 길게 관통로 기법으로 피트를 만들어 가지고 길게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고래 속에 냉습이 이렇게 아궁의 하열을 식지 않게 해가지고 일단 아궁의 하열이 고열로서 방 중앙 정도까지는 깊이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고, 어, 이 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도 이 근방에 어, 열기가 어, 스며나오고 또 복사열을 이용해 가지고 어, 구들장을 여러 개 높임으로써 어, 열원을 많이 확보해야 큰 방에는 한 번 불 때에서 어, 그 열원이 오래 가는 그런 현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큰 방에는 아궁의 화목도 많이 이어가지고 오래 떼기 때문에 이 아랫목에 굉장히 그, 어, 뜨겁고 자칫 잘못하면 이 아랫목에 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윗목은 어, 타지 않고 아주 냉골이 되는 그런 어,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아궁이 부분, 이 부분에는 불을 많이 오래 지피기 때문에 어, 축열 기능을 많이 하는 게 좋다. 그리고 방 두껍게 좀 발라야 되는 것이다. 그리고 아주 큰 방에는 반드시 어, 고래 속의 냉습을, 밀리는 냉습을 원천적으로 빼버리는 이 좌침관을 아궁과 상대, 아, 반대되는 곳에다 묻어서 아예 밖으로 이렇게 상시로 배출할 수 있도록 밑으로 빼버려야 고래 속에 건조해서 아궁의 하열이 깊이 들어가고 감열을 발생을 어, 적게 하는 것이다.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아궁의 하열이 퍼져서 나오고 또 배연되는 그런 굴뚝이 뒤에 있다든지 또 아궁 옆에 이 굴뚝을 만들더라도 그런 것은 이, 이 그림과 비슷합니다. 그래서 아궁, 우리 어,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아궁의 위치라든지 굴뚝의 위치가 어느 쪽에 있든지 어, 옆, 양옆에 어느 쪽에 있든지 뒤에 있든지 관계없이 아궁의 하열이 이 고루 방 전체를 뜨시게 하는 그런 어, 놓을 수 있는 기법이 저희 구들연구소의 특장점이다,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